객관적으로 우리가 이 환자가 어떤 타입인가 어, 정해놓고 가면은 더 효과적인 치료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진동각 테스트를 해요. 진동각 테스트란 뭐냐면은 이 성기 자체를 감각이 어느 정도에서 느낄 수 있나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진동에도 감각이 온다면 이 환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예민한 거죠. 그래서 조루가 아주 시-, 심하다는 거죠. 결국에 가서는 우리가 약물을 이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약국에 가서 일명 이 칙칙이, 어, 리도카인이나 프릴로카인 같은 이제 마취제 성분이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칙칙이는 스프레이고, 어, 연고식, 겔 타입의 크림 이런 것들도 있어요. 결국은 이런 것은 말초신경에 직접 자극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초신경이 예민한 경우에는 이런 칙칙이들, 국소 마취제들이 어, 효과가 있는 거죠. 두 번째로 이런 걸 썼는데도 자기는 효과를 못 보고 계속 토끼가 되는 조루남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중추신경계에 작용해서 성적 흥분을 진정시킬 수 있는 약물들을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어요. 파록세틴 제제, 서트랄린 제제, 푸록세틴, 시탈로프람, 스시탈로프람, 클로미프라민, 다포세틴 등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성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다양한 성분 중에서 시판되고 있는 조루용 경구 약물은 현재까지는 두 가지예요. 클로미프라민 제제하고 다포세틴 제제예요. 어, 클로미프라민 성분이에요. 이것은 이제 복용법은 세 가지 있어요. 어, 첫 번째로는 이제 매일 먹이는 방법이 있어요. 매일 먹이는. 매일 먹으면 효과는 당연히 좋겠죠. 안 먹은 것보다. 하지만은, 어, 거기에 따른 약물 부작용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이십오 밀리리터를 매일 복용하면 칠십 퍼센트에서 효과가 있고, 오십 밀리리터를 매일 복용하면 팔십삼 퍼센트에서 어, 사정지연 효과가 있다고 해요. 어, 두 번째는 이제 매일 먹다 보면 힘도 들고, 어, 경제적인 것도 하기 때문에 이제 팔 주 복용법이 있어요. 팔 주 동안 꾸준히 복용을 하면 오십 밀리리터를 복용하면 오십팔 퍼센트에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고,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관계할 때마다 하기 전에 먹는 필요시 복용법이에요. 성관계 하기 전에 이십오 밀리그램을 이제 필요할 때 복용을 하는데, 보통은 이제 네 시간 전에 많이 먹죠. 해서 먹어보고 안 되면은 용량을 늘리고, 어, 삼십 밀리리터로 늘리는데, 어, 부작용이 심하면 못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좀 그래도 좀 저렴한 편이다. 근데 시간상으로, 어, 사실 성관계 네 시간 전 이걸 마치는 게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 단점들도 있고. 두 번째가 이제 다포세틴 제제예요. 이것도 이제 복용 방법 세 가지예요. 어, 매일 먹는 것도 있고, 이것은 팔 주가 아니라 십이 주 복용법. 십이 주 복용법을 하면 한 육십 퍼센트에서 개선되고, 이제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필요시 복용법이요. 이것은 이제 관계하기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전에 한 정을 복용하는데, 이게 삼십 밀리리터하고 육십 밀리리터 있어요. 또 두 시간 전에 많이 먹죠. 결국은 이 약을 계속해서 못 먹는 사람들을 보면은 부작용 때문에 못 먹어요. 그래서 이 약을 먹으면 피로하고 무력증, 수면장애, 식욕부진, 위장장애, 설사, 어, 토하고 사정액 감소하고 성욕하고 뭐 쾌감 감소 등 부작용이 있어요. 당연히 뭐 쾌감이 감소되겠죠. 감각을 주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이 조루 치료용 약물들은 먹었을 때 효과를 보지만 어느 정도 해서 또 중단하면 다시 또 원상태로 오는 걸 봐요. 결국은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조루 자체는 사정습관 장애라고 보시면 돼요. 약물 복용 시에, 어, 사정 시간이 늘어나잖아요. 이때 조루 습관을 개선시키기 위해서 심리적으로 그리고 행동적인 노력을 같이 병행을 해주면은 나중에 약을 끊어도 다시 돌아가는 일이 없어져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같이 해줘야 됩니다. 노력이 같이 병행되어야 한다는 것을 꼭 알고 있어야 합니다.